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권성동 의원 신분으로 결국 이것까지 당했다. 특검팀 정조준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모빌리티 티비 윤미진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뉴스 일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통일교 측으로부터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한 의혹과 관련해서 출국 금지 조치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권 의원을 출국금지하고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정치자금법 위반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할 예정입니다. 특검은 지난달 이십오일 윤 전 본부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통일교 측이 각종 행사와 현안을 청탁하기 위해 권 의원에게 불법 정치자금을 건넸다는 정황을 수사기록에 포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권 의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억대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한학자 통일교 총재로부터 직접 현금이 든 쇼핑백을 전달받았다는 의혹도 제기된 상태입니다. 특검팀은 권 의원이 불법 자금 수수 외에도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통일교 신자들을 대거 입당시켜 당대표 경선 구도에 영향을 미치려 했다는 정황도 포착해 수사 중입니다. 이에 특검팀은 지난달 십팔일 권 의원의 강원 강릉 지역구 사무실과 거주지 국회의원 회관 사무실을 압수수색하며 수사 강도를 높였습니다. 한편 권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서 특검의 소환조사에 성실히 응하겠다고 하면서 조사에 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특검 측이 주장하는 모든 사안에 대해 결백하다, 그렇기에 당당하다고 하면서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오랜 정치인이 정말 부끄럽다는 생각을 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